이 시간은 세례 입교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입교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름을 부를 때에 네 하고 일어서 주시면 되겠습니다. 강민규, 남유림, 최창현, 네, 세 사람입니다. 이 세 분은 어렸을 적 믿음의 가정에서 태어나서 부모님의 신앙 고백으로 유아 세례를 받았습니다. 이제 입교함으로 우리 모든 성도들 앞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믿음을 각자 믿음으로 고백하고자 합니다. 먼저 서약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오른손을 들고 묻는 그 문답에 네 확신합니다. 네 믿습니다. 네 서약합니다. 이렇게 대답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유아 세례를 받을 때에 부모님들이 대신하였던 신앙 고백과 서약을 이제는 장성하였으니 자신의 것으로 확신합니까? 여러분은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으며 그 독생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구원하여 주심을 믿고 성령님의 믿음으로 삼위일체 되시는 하나님을 확실히 믿습니까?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을 뿐만 아니라 그의 가르침과 생활의 모범을 따라 살아가기로 서약합니까? 여러분은 교인으로서의 의무와 권리를 바르게 행사하며 교회의 관할과 치리에 복종하고 교회의 덕을 세우는 데에 힘쓰기로 서약합니까? 네, 우리 서약도 확신 이렇게 잘 대답해 주었습니다. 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교우들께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이렇게 우리 세 명 우리 학생들 주님께서 특별히 믿음의 가정에서 태어나고 자라게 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입니다. 이제 부모님의 신앙 고백 따라서 유아 세례를 받고 이제 장성하여 자신의 믿음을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그 믿음을 온 교회와 성도들 앞에 고백하며 서약합니다. 하나님, 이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더욱더 주님이 주시는 믿음 안에서 자라게 하시고 영원토록 주님을 섬기는 하나님 주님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주님의 나라와 그 일을 위하여 날마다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며 주님의 말씀 안에서 모든 인생의 길을 하나님의 선하신 뜻 가운데 살아가는 주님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부터 영원까지 하나님께서 날마다 동행하여 주셔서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 은혜로 하나님 자라가는 우리 청소년, 우리 학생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렇게 믿음의 고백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이 믿음의 고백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신실한 인도하심 속에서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자리에 앉으시고 우리 선포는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세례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세례자는 한 명입니다. 제가 이름 부를 때 네 하고 대답하고 일어서 주시면 됩니다. 김태형. 네. 이제 서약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일하게 물을 때에 네 믿습니다. 네 서약합니다. 이렇게 대답해 주면 됩니다. 네. 당신은 하나님 앞에 죄인인 줄 알며 그 진노를 면치 못할 줄 알고 오직 크신 하나님의 자비하심 앞에서 구원 얻을 것을 믿습니까? 당신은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 되심과 죄인의 구주가 되심을 믿으며 복음에 말하는 바와 같이 구원하실 이는 오직 예수님뿐이라는 것을 알고 믿으며 오직 그에게만 의지하기로 서약합니까? 당신은 지금 성령의 은혜만 의지하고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가 되고 모든 죄악을 버리고 그의 가르침과 본을 따라 살기로 서약합니까? 당신은 교회의 관할과 치리에 복종하고 교회의 덕을 세우는 일에 힘쓰며 교인으로서의 의무와 권리를 바르게 행사하기로 서약합니까? 네, 서약해 주었습니다. 이제 세례를 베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함께 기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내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김태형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네. 우리 일어나셔서 네. 그래요. 앞에 뭐 들어가서 서 있으면 되겠습니다. 네.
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부활절 온 성도들이 모인 이곳 가운데 믿음의 고백을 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로, 하나님 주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믿음의 고백을 드립니다. 하나님, 세례받는 우리 김태형 하나님의 자녀 가운데 주님께서 크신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믿음의 선물이 그의 삶 가운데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얻게 하시며 날마다 하나님을 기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자녀로 부르셨으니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와 그 뜻 가운데 날마다 살게 하시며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따라 살아가는 귀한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을 여시고 큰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주님의 거룩한 자녀로, 하나님의 자녀로 이 세상 가운데 세워지는 귀한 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우리 다 우리 세례자 입교자 일어나시면 제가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자리에서 일어나 주세요. 네, 오늘 서약하며 입교를 받은 우리 강민규, 남유림, 최창현 이 세 분은 대봉교회 세례교인 입교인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라. 아멘. 오늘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세례를 받아 우리 김태형 하나님의 자녀는 대봉교회 세례교인 된 것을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라. 아멘. 우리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리에 우리 꽃을 준비해 주셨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우리 자리에 앉으시면 되겠습니다. 네.